선배님! 지난번엔 잘 들어가셨죠?
음.
혹시 저한테 기분 상하신 거 아니죠?
<laughs> 온.
이런 셰프 그 조카 신발 심이 씨 새끼 갈아 마셔버릴라! 나 주라인이야! 정말이죠. 처음에는 되게 창피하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남 앞에서 제 속마음을 시원하게 털어놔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뭐랄까 되게 시원하고 개운한 거 있죠. 마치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방구를 뿡 싸버린 것 같은 느낌. <laughs>
가끔 마주치는 이런 인간들은 나를 당황스럽게 한다.
정말이지 선배님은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시는 분 같아요. 뭐랄까 이 해방된 느낌. 마치 노브라 같달까?
해맑다. 영혼이 아니라
정말 매력적이세요. <laughs>
뇌가. 그럼 이만.
저 그렇다고 저에 대한 환상이 깨지거나 한 건 아니시죠?
환상 같은 거 없었습니다.
어머.
라인 씨는 그 자체로 해맑으시니까요.
어? 정말 선배님. 어쨌든 감사해요, 선배님. 그동안 전 너무 뽕브라에 갇혀 살았었나 봐요. 이제 너무 편안해요. <laughs> 다음에 봬요, 선배님.
저, 대표로서 경고하겠는데요. 스캔들 조심 좀 하시죠.
밥 한 끼 먹는다고 스캔들이 나진 않죠, 대표님.
거긴 밥 먹으면서 브라자 상담도 하시나 봐요. 밥만 먹어도 납디다 스캔들. 항상 매니저 대동하시죠. 아니, 아무하고나 다 먹는데 왜 나랑은 안 먹는 건데?
최 대표, 어디 나가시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아니거든요.
이게 양아시고. 지 대표 뭔 일 있나? 왜 저래?
먹읍시다. 밥.
저 신인 작곡가 지원하러 왔는데요.
이메일 제출이라고 한 거 못 보셨어요? 여기까지 직접 찾아오시면 어뜨?
어머나, 잘 오신 거죠? 잠깐 앉으실까요?
루카 알렉시에비치?
러시아 쪽인가 봐.
아버지가 세르비아계라 그냥 루카라 불러주세요.
몬테네그로가 어디죠?
옛날 유고슬라비아가 여섯 개 나라로 독립했는데요. 슬로베니아, 보스나이 헤르체고비나, 스르비아, 마체도니아, 흐르바스카, 이치르나고라, 아, 몬테네그로라고도 합니다.
거기서 태어났어요?
어릴 때 이주했어요.
음. 파리 제일 대학 경제경영학을 전공했네요.
그건 어머님의 의견이었고요. 저하고는 맞지 않았습니다. 어려서부터 케이팝에 푹 빠져 있었거든요. 작곡가 중엔 하립 선생님을 제일 좋아합니다.
잘생긴 애가 하필 그런 재수대기를.
하 선생님 밑에서 깊이 배우고 싶어 가출했습니다.
가출? 몬테네그로에서 온 거예요, 지금?
네. 아직도 시차 적응이 안 됐어요. 배도 고프고. 아, 여기도 쯔간들이 있더라고요. 브루스카우제츠.
무모하네요. 무슨 확신으로 가출부터 해요.
용감한 거지. 남자네, 남자야.
그리고 경력도 없고 나이도 좀.
어리면 뭐?
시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네.
어, 지 대표, 그 아이 무조건 채용하세요. 어? 그냥 그냥 반말하지 말고 그냥 그냥 무조건 채용하라고. 알았죠?
알겠습니다. 밥 먹으러 갈래요?
네, 그러던 사운드.
음.
이거 머리 딴 소녀 영감이 들려준 거고, 이건 뭐더라? 아, 머리 허연 영감. 이건 꼬마의 영감. 이건 느끼하게 생긴 젊은 영감. 이건 할머니 영감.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십 년 동안 내 노래가 단 하나도 없어. 대체 내 음악은 어디로 갔냔 말이야. 얼씨구, 딱 안네 이놈의 새끼. 어? 이제 관뒀나 싶었더니 잘 왔다. 맞자 좀. 어? 어? 이번엔 또 누구 걸 훔쳐왔냐 이놈의 새끼야. 어? 이놈아. 어?
Što radite, nemojte tako!
미국 영감이네! 미국 영감이네!
Čekajte sam malo, 저 쌤 팬이요, 팬! 팬.
뭐 팬?
아, 네, 저 루카라고 합니다.
뭘까?
루카.
반가워요, 쌤. 정말 만나고 싶었어요. 야드란스코 모레. 그러니까 이탈리아 바로 옆에 있어요. 몬테네그로는 스르비아어로 검은 산이라는 뜻이죠. 사람들은 알프스가 다 슈비쭈아르스카 스위스에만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나라에도 있어요. 정말 예뻐요. 오래된 건물도 많고 성도 있고. 오! 우와! 아, 아빠는 환경운동가 출신인데 성악을 전공했어요. 근데 되게 오래된 귀족 출신이에요. 아주 먼 할아버지 적부터 비티에스 기사였대요, 기사. 얼굴은 무섭게 생겼지만 정말 정말 착한 분이에요. 엄마가 아빠 노래에 반했대요. 아빠는 엄마의 뭐에 반했는지 말은 안 해주긴 하지만. 근데 이 테이블은 저기다 옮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엄마는 처음 한국을 떠나서 프란치스카에 계셨다는데 거기서 아빠를 만났대요. 저도 거기에 있었다는데 잘 기억은 나지 않아요. 오, 근데 여긴 뭐예요? 우와.
너 진짜 정체가 뭐니? 내 팬이라고? 지구에 널린 게 내 팬이야. 하지만 진정한 팬이라면 이렇게 불쑥 찾아오는 무례를 범하지 않겠지. 솔직히 얘기해. 모태강이 보냈지? 나 감시하라고. 아니다. 감시를 하려면 직접 할 놈이지. 이충렬이 보냈구나. 맞지? 에, 대답해.
Slično. Jako slično.
한국말에 한국말 할 줄 알잖아.
서동천 씨하고 닮았다는 소리 안 들어요?
닮기는 내가 더 잘생겼지. 근데 네가 그렇게 옛날 가수를 어떻게 알아? 너한텐 할아버지 뻘은 될 텐데.
엄마가 팬이라서요.
그래? 현명하신 어머니를 뒀구나. 근데 너 혹시
가서 찾아봐요. 절박한 일 등급 영혼을.
절박한 게 있니?
절밥?
아예 뭐 먹여서 보내 그냥. 절박?
절밥?